안녕하십니까, 편한손입니다. 오랜만에 방송 진행합니다. 어, 며칠 전에 저희가 진주에 있는 그 초전동 청구 아파트를 다녀와서 시공한 내용들을 한번 영상으로 꾸며봤습니다. 어, 진주 초전동에 있는 초전 청구 아파트인데요. 예전에 그 초전동 이지더원 아파트 입주하실 때 저희 편한손 고객님이셨는데 이번에 이제 이쪽으로 이사 가시면서 다시 편한손 찾아주셨습니다. 뭐 항상 그 찾아주신 고객님들이 이사를 가실 때 또 저희 찾아주는 게 항상 보람되고 기쁜 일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설치했던 거는, 음, 뭐 저희가 설치를 했던 거는 욕실 청소건이라든가 이런 청소건 같은 거 저희가 이제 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요거는 헤어드라이기 걸이입니다. 드라이기를 여기다가 쏙 넣어서 이렇게 이제 거치할 수 있는 뭐 그런 형태의 제품을 저희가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샤시문 손잡이, 그 다음에 이제 메인 시공은 저희가 했던 게, 어, 뒷베란다에 있는 천장 빨래 건조대 설치하고 그 다음에 시스템 선반을 설치했습니다. 어, 이번 시공에서 가장 난이도가 있었던 게 천장 빨래 건조대하고 이런 시스템 선반 설치였는데요. 시공 자체의 난이도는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닌데 왜 난이도가 높았는가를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에 저희가 이제 시공을 이렇게 했었는데요. 여기가 작업 공간입니다. 이사를 하고 나신 지가 얼마 안 돼 가지고 이제 저희가 작업을 하러 갔는데요. 짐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너무나 좁아서 작업하기가 힘들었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어, 여기 보시면은 세탁기가 이렇게 놓여져 있는 상태에서 선반을 이렇게 이제 시공을 하면은 굉장히 이제 선반 시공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세탁기 폭이 상당히 이렇게 넓거든요. 근데 이제 요 공간에 요 앞에다가 사다리를 두고 요 위에 있는 선반을 시공을 해야 되는 건데, 어, 흔히 말해서 각이 잘 안 나옵니다. 사다리 위에서 시공을 하더라도 굉장히 어려운데 뭐 현장 여건이 이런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다리 놓고 어렵게 어렵게 시공을 했지요. 막상 하고 나면은 어렵지 않은데 하기 전에는 굉장히 어려운 게 이번 그 초전동 청구 아파트 시공이었습니다. 뭐 천장 빨래 건조대도 무난하게 센터 잡고 이렇게 이제 센터를 잡아놓고 깔끔하게 잘 시공을 했습니다. 센터 잡고 라인 맞추고 이 라인이 벽 라인과 직각이 되게끔 맞추는 것.
요게 천장 빨래 건조대 시공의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설치했던 시스템 선반, 마찬가지로 고객님께서 이 폭을 사진으로 시공하기 전에 폭을 미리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미리 이 폭에 맞게끔 자재를 준비해서 설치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선반 역시 랜딩 방식으로 저희가 시공했습니다. 보시면은 기둥에 받침대를 걸고 그 위에 선반을 올리는 방식, 랜딩 형태로 시공을 했거든요. 진정한 시스템 선반은 고객이 원하는 곳에 이 폭에 맞게끔 설치하는 이게 진짜 시스템 선반입니다. 뭐 모서리가 라운드가 돼야 되나 이런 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은 보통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쓰기 편한 높이에 다 시공하기 때문에 공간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잘 사용할 수 있게끔 이 폭을 잘 감안해서 시공하는 게 시스템 선반의 핵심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선반 설치를 잘 했고요. 항상 그렇지만은 저희 편한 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행복한 입주 되십시오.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